어, 이거 봤나요? 봤어요, 봤어요.
자, 봤어요, 봤어요. 자, 있다, 있다. 야, 있다, 백업, 빨리 백업, 빨리 백업.
이거를 김리환 선수가 와, 김리환!
와! 자, 이러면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오, 김리환! 아, 와!
아, 와!
이거는 김리환 선수 벌써 삼 라운드째 팔 킬이거든요.
네.
어, 임건우 살아나요?
아, 이쪽도 임건우가 있어요.
임건우 삼 킬.
네.
들어와서
이거
어, 빠르게 제압을 했는데요.
쇼 마무리. 자, 입구 쪽. 자, 머리 쪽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 바로 보죠.
아, 이거는 글쎄 이거 이거는 빠르게 밀어내줘야 되는데 라이플러 라인업들이 위치를 제대로 못 잡고 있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바로 보죠. 와우. 네. 자, 반대로 김지훈 선수의 라이플이 지금 불을 뿜는.
이제 보고 했기 때문에 오, 지금 역계를 오히려 한태호!
그렇죠. 이야, 오늘 와우 판타스틱 좀 이 악물었네요, 이거.
야, 한태호 올킬!
와, 이 악물었어요, 이거. 와.
선수가 보급 창고에서 와, 김리환.
김리환, 김리환 좋고요.
자, 이걸 쇼딘에서 이거 아, 그래도 김리환 선수가 머리 쪽 어.
자, 셔서 두 명. 하나 더. 들어오는 선수. 와.
김리환!
문대경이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정현석과 함께 둘밖에 안 남은 지금 라이플이거든요.
아!
아!
오!
아, 그래도 위치 알아요.
문대경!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자, 문대경.
어렵죠. 어려, 설치가 어려워요.
와! 문대경!
와!
나신혜 선수가 B숏을 틀어막아주고 권찬과 김지훈, 이원상 선수가 멀리 멀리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엑스키어가 라운드를 가져가기 쉽지가 않습니다.
네. 오!
나세레! 와!
어! 포인트 동료까지 바라볼 수 있을 정도. 오!
김관수, 김관수!
오!
김관 선수가 지금 체력이 두 명 이상 선수가 없어요.
와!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거 스나이퍼이긴 합니다만은 자, 해체 쪽을 바라보고 있죠.
아, 이거를 김관 선수가 잡아.
아!